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한국 증시에 중대한 위기가 생겼습니다. 개인 투자자의 급격한 이탈이 나고 있는데 이 자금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정부가 새롭게 출시하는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와 관련돼서 부동산 시장 영향까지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같이 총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끝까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 자, 보름 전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한 달 만에 팔 조 이탈 초비상, 개미들 자금 이곳으로 몰렸다. 금융투자협회에서요, 투자자 예탁금 변화를 발표했는데 일월 이일 날 오십구 점 오조 원이었던 예탁금이요, 일월 이십오일 날 오십일 점 오조 원으로 무려 팔 조 원 감소했다고 합니다. 십오 점 일일 퍼센트 줄어든 거예요. 증시에서 빠져나간 자금은 어디로 갔을까요? 먼저 미국 주식으로 십오 점 구조 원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또한 일본 주식으로도 사천삼백억 원이 들어갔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채권형 펀드에 삼 점 칠조 원이 옮겨갔다고 합니다. 자, 주식 예탁금뿐만 아니라 채권, 아, 주식형 펀드에서도 자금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네요. 자, 왜 투자자는 이탈을 했나 한 기사 보겠습니다. 박탈감 느낀다. 절규한 개미들 줄줄이 짐 싸고 떠난다. 자, 이천이십사 년 올해 주요 국가 증시의 등락률 봤더니 일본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가 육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미국 나스닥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지만 에스앤피는 사상 최고치를 찍었죠. 중국 상해 조합은 마이너스 사 점 칠오 퍼센트 하락했는데 한국 코스피는 무려 마이너스 팔 점 이육 퍼센트 떨어진 겁니다. 기가 막힌 거예요. 자, 일본, 미국은 둘째치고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경제 위기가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디플레이션 위기가 찾아왔어요. 자, 이 디플레이션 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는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룰 수 있으면 다뤄보겠습니다. 디플레이션 위기에 처한 중국 증시보다도 한국 코스피가 훨씬 많이 떨어졌다는 거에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은 겁니다. 자, 한국 증시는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을까? 자, 코스피의 피비알, 바로 주가 순자산 비율, 이게 뭐냐면은 주가를 주당 순자산 가치로 나눈 값이거든요. 일반적으로 일 이하면은 저평가라고 얘기하는데 한 개 종목이 영 점 구 배가 아니라 코스피 전체적으로 영 점 구 배가 나왔다는 겁니다. 선진국 평균은 이 점 구 배, 신흥국 평균이 일 점 육 배에 비하면 한참 낮은 거, 이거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은 느낄 겁니다. 기업이 주주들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을 많이 한다는 거. 예를 들어 실적이 안 좋잖아요. 그럼 뭐 감원을 한다든가 자사주 매입을 한다든가 배당을 늘리든지 당근을 같이 제시해요. 하다못해 요즘 핫한 분야가 있다면 거기 투, 진출 이야기까지 같이 하면서 주주들을 달래준다는 겁니다. 만약에 실적이 좋으면요, 주주들한테 환원을 더 많이 하더라. 근데 대한민국 주식 보면 한숨 나오는 겁니다. 뭐 환원은 둘째 치고 나서 뭐 물적 분할에다가 쪼개 이상장 나오다 보니까 비교가 너무 많이 되는 거예요.
옆나라 일본은요, 정부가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도쿄증권거래소는 피비알 일 배 이하 상장사에게 자본 수익성과 성장성을 높이기 위해서 개선 방침과 구체적인 이행 목표 공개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상장사의 삼십 퍼센트가 배당을 확대하면서 사상 최도, 최대치의 배당이 삼 년 연속 이어졌다는 거죠. 자, 이렇게 주주 환원이 늘어나자마자 바로 주가도 반응을 했습니다. 일본의 주가가 삼십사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합니다. 버블기 최고치도 눈앞에 들어왔다고 해요. 한국 정부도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금융위원회가 두 가지 방안을 지금 약간 고민 중인 것 같아요. 상장사가 피비알과 알오이, 즉 주가 순자산 비율과 자기자본 이익률 목표치를 제시하는 등 기업 가치를 끌어올릴 계획 마련을 권고하기로 하고, 주주 가치를 높인 기업으로, 기업으로 구성된 지수와 이와 연계된 이티에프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자, 금융위원회 발표 이후 저 피비알주 중심으로 상승세가 지속이 됐어요. 특히 외국인이 이 저 피비알주에 오조 넘게 쓸어 담았더라. 그래서 금융주 중심으로 지금 반등이 강하게 나오고 있죠. 자, 코스피도 다시 한번 이천육백 포인트대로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더 올라갈 줄 알았는데 미국 씨피아이한테 한번 크게 얻어맞아서 지금 이천육백이십 포인트. 아, 저도 주가만 보면 한숨이 나옵니다. 자, 반면에 이렇게 주가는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개인들은 매 무려 육조 원을 팔아치웠다고 합니다. 특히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저 피비알주를 매도하고 있다고 하네요. 제가 볼 때는 개인 투자자의 불신이 여전히 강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왜? 지금 총선 앞두고 있다 보니까 이게 강제성이 아니라 일회성 이벤트에 그칠 거 아닌가 이런 회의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이 부동산과 어떤 관계가 있나요? 지금 개인 투자자가 한국 증시에서 떠나는 문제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경제활동으로 가계에 쌓이는 막대한 현금은 예금이나 주식이나 부동산으로 옮겨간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예금을 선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예금금리 변화에 따라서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위험자산의 선호도가 결정되고 그 자산시장에 들어가는 유동성도 결정이 됩니다. 자, 현재 예금에 얼마나 있을까요? 사람들이 예금을 얼마나 많이 했나? 자, 오 대 은행 정기예금 잔액이 작년 말 기준으로 팔백육십이조 원이었습니다. 오 대 은행의 요구불 예금은요, 오백구십조 원 정도가 나타난다고 하네요. 작년 말 기준입니다. 오 대 은행에서만 천사백조 원 넘는 예금이 있다는 거죠. 그럼 오 대 은행만 있겠습니까? 시중은행과 제이금융권까지 합치면 더 많은 예금이 위치했다는 거죠. 물론 이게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이게 많은지 적은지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근데 작년 칠월에 한국은행에서 힌트를 줬습니다. 이게 많은 거래요. 왜?
삼 년간 코로나십구 삼 년 동안 가계 초과저축이 백 조 이상 쌓였다고 합니다. 왜 이 당시에 외출을 못하니까 돈을 못 써요. 그리고 정부에서 지원금을 마구마구 주더라. 자, 그것을 어떻게 했다? 예금에 넣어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초과저축 때문에 원래 쌓여야 되는 예금보다 더 많이 쌓여있는 예금 때문에 나중에 자산시장 변동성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한국은행에서 직접 경고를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중에 돈이 많은 상황이에요. 이게 예금에 있어서 자산시장에 투자한 사람들이 아직 체감을 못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많이 쌓여있는 예금은 언젠간 움직이게 됩니다. 왜? 예금금리는 움직이기 때문이죠. 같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예금금리 변화에 따라서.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예금금리는 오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레고랜드 사태 때였어요. 그리고 나서 일 년 뒤에 예금금리가 사 점 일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것도 미국채 금리가 오 퍼센트가 넘었기 때문에 한국 일 년물 금융채 금리가 올라서 이 정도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현재 예금금리 얼마인 줄 아시죠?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자, 그래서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 상황에서 낮아질 만큼 낮아졌어요. 그럼 앞으로도 이 삼 점 육 퍼센트가 영원히 지속된다? 아니다. 한국은행 총재도 발표했지만 현재는 긴축적인 수준의 기준금리입니다. 이천팔 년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에요. 반드시 정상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중립금리 수준으로 돌아갈 거고, 만약에 경기가 안 좋은다면 더 완화적 통화정책도 하게 될 겁니다. 물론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의 성향상 이것을 빨리 낮추지는 않을 거지만 점진적으로 낮추든 빨리 낮추든 어떻게든 정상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금리가 천천히 낮아지든 빨리 낮아지든 그 수준에 맞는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십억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통장에 십억이 딱 찍혔습니다. 기분 좋죠? 근데 이 돈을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이 십억 원을 수시 입출금 통장이나 아니면은 금고에 넣는 분들은 안 계실 겁니다. 왜? 자본주의는 화폐가치 하락으로 성장하기 때문에 이것을 그대로 보관하게 있으면 가치가 점점 떨어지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여러분의 선택은 예금일 겁니다. 근데 예금금리가 현재 삼 점 육 퍼센트였는데 만기됐을 때 삼 퍼센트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일 년 지나고 나서 이자를 받았는데 다시 예금하려고 봤더니 이 점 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만기가 됐더니 예금금리가 이 퍼센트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계속 예금에 맡기실 건가요? 아니라는 거죠. 자산시장에서는 이런 것을 예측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팔 년 전에 유명 부동산 전문가가 티비에 출연하며 했던 말이 있습니다. 자, 그 전문가가 강의를 하는데 사람들 쫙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에 십억 넣을 수 있는 강 큰 분 계신가요?
없을 겁니다. 팔 년 전에도 없을 거고 지금도 많지는 않을 거예요. 왜? 주식에 십억에 넣게 된다면 일 퍼센트만 왔다 갔다라도 천만 원이 움직이게 됩니다. 정상적인 일상생활이 쉽지 않아요. 근데 부동산은 십억 넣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듣다 보니까 맞아요. 그러면서 이 부동산 전문가, 현재는 공직에 계신 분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돈이 갈 곳은 어차피 정해져 있더라. 막대하게 쌓이는 돈이 갈 곳이 이미, 이미 부동산 한 곳밖에 없더라. 실제 이분 이야기대로 저금리 상황에서 부동산으로 많은 자금이 들어왔고 현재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주게 되죠. 자, 물론 지금 막대한 현금이 쌓여있다는 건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유동성, 돈은 분명히 많이 있는 상태예요. 자, 분명히 다가올 금리 인하 시기에 어디로 갈 것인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기준금리가 낮아진다면 돈은 어디로 갈까요? 대세가 바뀌었다. 이제 미국 주식이나 코인으로 간다. 아니다. 한국 주식 시장에 부흥기가 와서 부동산보다는 사람들이 한국 주식을 좋아할 것이다. 아니다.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다. 부동산으로 갈 것이다. 여러분들 생각을 알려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꼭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가 댓글을 오픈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는데 아이폰에서 가입하시면 만 천 원이 뜹니다. 그런 분들 아이폰 가지신 분들은요, 피씨에서 가입하시면 팔천구백구십 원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